첫 번째, 위험물 및 유해화학 물질의 종류에서 어떤 부분이 중요하냐면 위험물의 종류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되는데 그 중에서 산업안전보건법상의 위험물 종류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첫 번째, 폭발성 물질 및 유기과산화물에 대한 종류를 암기해줘야 되는데 해당 암기법은 필기에서 한번 사용했기 때문에 그 암기법을 그대로 활용해서 한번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폭발성 물질 및 유기과산화물의 암기법은 무엇이었냐면 폭발한 유가보고 아찔의 하니. 자, 그래서 폭발한 유가는 무엇이냐면 폭발성 물질 및 유기과산화물에 대한 내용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 중에 있던 물질들은 무엇이냐면 첫 번째 유가 부분인데 유가가 유기과산화물, 자, 그 다음에 아는 아조, 디아조 화합물, 그 다음에 찔해는 무엇이냐면 질산 에스테르류, 자, 그 다음에 하니에서 하는 무엇이냐면 하이드라진 유도체, 니는 니트로 혹은 니트로소입니다. 자, 이 물질들 중에서 한 네 가지, 다섯 가지 적는 문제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물 반응성 물질 및 인화성 고체 부분입니다. 자, 해당 부분도 전체적인 것을 외운다기보다도 외워야 되는 포인트만 한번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의 암기법도 마찬가지로 필기에서 한번 사용했었는데 어떤 암기법이 있냐면 물이 콸콸 흐르는 나라의 황제인 알리의 적토마. 자, 그래서 물이 콸콸 흐르는 것이기 때문에 물 반응성, 인화성 고체에 대한 내용이다라는 거를 암기를 해주면 되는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콸콸은 무엇이냐면 칼륨에 해당됩니다. 칼륨. 자, 그 다음에 나는 나트륨, 그 다음에 황은 무엇이냐면 황, 황린, 황화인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또 무엇이 있냐면 R 부분 있죠. R, R 부분은 알칼리 금속, 그 다음에 알킬 알루미늄, 알킬 리튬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적은 적린이 해당됩니다. 적린. 자, 그 다음에 마는 마그네슘. 이 물질들은 반드시 암기해준다 생각해주면 되고, 추가적으로 산업안전보건법상의 위험물의 종류 자체를 적는 문제도 나오기 때문에 그 종류로는 앞서 배웠던 폭발성 물질 및 유기과산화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물반응성 물질 및 인화성 고체, 그 다음에 산화성 액체 및 산화성 고체, 그 다음에 인화성 액체 등이 있다라는 것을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인화성 가스와 부식성 가스가 있고, 자, 아래 있는 부분에서 급성 독성 물질에 대한 내용이 빈칸 넣기로 출제될 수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이 삼백 밀리그램 per 킬로그램, 그 다음에 천 밀리그램 per 킬로그램, 그 다음에 십 밀리그램 per 리터, 그 다음에 이천오백 피피엠 이런 수치 같은 것들은 반드시 암기를 해주도록 하고, 각각의 정의인 엘디와 엘씨의 정의도 같이 외워주도록 합니다. 엘디의 정의는 고체 액체 화합물의 치사량의 단위로서 밀리그램 per 킬로그램을 사용하며, 이때 엘씨는 무엇이냐면 가스 및 공기 중에서 증발하는 화합물의 치사량 단위로서 피피엠 또는 밀리그램 per 리터를 사용한다라는 것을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부분은 읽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위험물의 저장 및 취급 방법에서 위험물 제조 취급 작업장의 비상구 설치 기준은 암기해줘야 됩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출입구로부터 삼 미터 이상 떨어져 있을 것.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나의 비상구 또는 출입구까지의 수평거리가 오십 미터 이하가 되도록 할 것. 그 다음에 비상구의 너비는 영 점 칠오 미터 이상으로 하고 높이는 일 점 오 미터 이상으로 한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문은 피난 방향으로 열리도록 하고 실내에서 항상 열 수 있는 구조로 해야 된다라는 이 네 가지를 모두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빈칸 넣기로도 출제될 수가 있고 설치 기준에 대해서 적어라 라고도 출제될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부분에 대해서 모두 암기를 해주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체크해야 되는 부분이 무엇이냐면 밀폐 공간에서 우측에 있는 밀폐 공간 작업 시 근로자의 피난 및 구출에 필요한 기구로서 공기호흡기, 송기 마스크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사다리와 섬유 로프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부분도 시험에서 많이 출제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리하여 암기해 주도록 합니다. 자, 공정안전보고서 중에서 공정안전보고서의 제출 대상 사업장, 이 사업장 부분도 가볍게 그냥 정독을 하고 넘어가시면 되고, 우측에 있는 공정안전보고서의 제출 시기에서는 삼십 일 전까지와 공정안전보고서 이 부를 작성하여 공단에 제출해야 된다를 체크해서 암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도 넘어가도록 하고, 그 다음에 우측에 있는 공정위험성 평가 기법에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중에서 네 가지 정도 문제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네 가지에서 다섯 가지는 반드시 암기하고 넘어가야겠다라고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그냥 첫 번째는 체크리스트, 그 다음에 상대 위험 순위 결정이 있고, 그 다음에 작업자 실수 분석, 그 다음에 사고 예상 질문 분석 등등등이 있는데, 이때 한글로 적어도 되고 우측에 있는 영어 단어로 적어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공정안전보고서의 내용 부분을 외워줘야 되는데, 내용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필기 시간에 암기했던 암기법을 활용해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암기를 했었냐면 안 보고 서서 운전하면 위험하므로 앉아서 비상조치를 취한다. 자, 그래서 안 보고 서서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외웠냐면 공정안전보고서에 대한 암기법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운전은 무엇이냐면 안전운전계획. 자, 그 다음에 위험함으로의 위험은 무엇이냐면 공정위험성 평가서. 그 다음에 앉아서는 무엇이냐면 공정안전자료. 마지막에 비상조치는 무엇이냐면 비상조치계획. 네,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는 것을 암기해주면 되고, 세부 내용 부분은 그냥 가볍게 정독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어디를 보면 되냐면 물질안전 보건 자료 중에서 작성 항목에 대해서는 암기를 해줘야 됩니다. 지금 보게 되면 작성 항목이 엄청나게 많이 나와 있는데 이때는 어떤 특정 여섯 가지를 제외하고 쓰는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웬만하면 그 밖에 참고사항 빼고 이 열다섯 가지는 모두 암기한다고 생각해주면 되는데, 모두 암기하기는 워낙 어렵기 때문에 정독을 통해서 골라낼 수 있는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그대로 적는 것이 출제되는 것보다는 이것에 대한 번호를 골라내는 것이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모든 것을 암기한다기보다도 눈에 많이 익혀서 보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우측에 있는 인화점과 발화점에 대한 정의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첫 번째 인화점이란 무엇이냐면 점화원에 의해서 인화될 수 있는 최저 온도를 인화점이라고 하고, 발화점은 점화원이 없이 열 축적에 의하여 발화되거나 연소되는 최저 온도다라는 걸 비교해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포인트가 되는 단어는 점화원이 있냐 없냐 차이를 반드시 적어줘야 되고 그때 최저 온도다라는 걸 표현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완전연소 조성 농도, 즉 화학양론 농도와 이론산소 농도에 대해서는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때 공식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공식은 약간 복잡해 보이는 씨에스티는 일 플러스 사 점 칠칠삼 가로 n 플러스 사분의 n 마이너스 F 값, 그 다음 마이너스 이 람다 값 이렇게 됩니다. 자, 이때 무엇이냐면 n 값은 탄소의 원자수 대입, 그 다음에 M 값에는 수소의 원자수, 그 다음에 F 값에는 할로겐 원소의 원자수, 그 다음에 람다에는 산소의 원자수를 대입해서 계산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근데 이 공식을 외우는 게 너무 어렵고 자신은 화학식을 세우는 것이 쉽다 하시는 분들은 화학식을 세워서 계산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래서 화학양론 농도를 구하는 다른 방법이 있는데 그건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연료의 몰수 더하기 산소의 몰수 나누기 영 점 이일을 한 다음에 연료의 몰수를 하고 곱하기 백을 하면 화학양론 농도가 나오게 되는데, 이때 우측에 있는 산소의 몰수 나누기 영 점 이일은 무엇을 뜻하냐면 이것은 바로 공기의 몰수를 뜻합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보았을 때 칠십구 퍼센트는 질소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십일 퍼센트는 산소가 있다고 가정하고 계산을 하기 때문입니다. 추가적인 다른 물질들이 있지만 그 물질들은 양이 미미하기 때문에 굳이 포함하지 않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예시를 통해서 한번 해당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메탄이 있다고 보도록 할게요. 씨에이치포가 있고 연소를 한다는 것은 무조건 산소와 반응한다는 뜻이고, 이때 연소를 하게 되면 탄소는 무조건 이산화탄소로 나오게 되며 그 다음에 H, 수소는 무조건 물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때 반응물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있는 메탄의 수소는 네 개가 있고 우측에는 수소가 두 개 있기 때문에 네 개로 맞춰줘야겠죠. 그래서 이때 두 배를 해주는 것이고, 그 다음에 탄소의 개수도 맞춰줘야 되는데 탄소가 한 개, 한 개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맞춰줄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 다음에 좌측에 있는 산소만 통일해주면 되는데 좌측에는 산소가 두 개 있고 우측에는 두 개 더하기 두 개라서 총 네 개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좌측에도 네 개가 되어야 되므로 두 배를 해줘야 된다라는 걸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이때 몰수가 일이 생략되어 있는 것이므로 연료의 몰수는 일이 되고 산소의 몰수는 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화학 양론 농도 씨에스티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일 플러스 이 나누기 영 점 이일분의 일 곱하기 백으로 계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반응식 세우는 거 어려울 수 있지만 많은 연습을 하다 보면 쉽게 세울 수 있기 때문에 이 반응식 세우는 연습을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탄화수소 반응식을 만드는 공식처럼 나와 있는 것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 공식을 그대로 외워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다음 마찬가지로 아래쪽에 있는 최소산소 농도 엠오씨에 대한 공식도 외워줘야 되는데, 이때 공식이 무엇이냐면 폭발 하한계 곱하기 연료의 몰수 곱하기 산소의 몰수, 즉 메탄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연료의 몰수는 일이 되고 산소의 몰수는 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밑에서 한번 더 예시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활용해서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소화의 종류 부분입니다. 소화의 종류에서는 제거소화, 냉각소화, 질식소화, 억제소화가 있고, 제거소화란 무엇이냐면 말 그대로 가연물을 제거하는 것. 그 다음에 냉각소화란 무엇이냐면 액체의 증발잠열을 활용하여 그 다음에 화점을 냉각하여 소화하는 방법이다. 그 다음에 질식소화는 말 그대로 질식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산소의 양이 줄어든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공기 중에 산소 농도를 십오 퍼센트 이하로 낮춰서 산소의 공급을 차단하여 소화하는 방법이 되겠죠. 왜냐하면 연소가 된다는 것은 산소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필요한 산소를 줄여줌으로 해서 연소를 막는 것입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억제 소화는 연소의 연쇄 반응을 억제하는 할로겐 원소의 부촉매 효과를 이용해서 소화하는 방법이 억제 소화에 해당된다라는 것도 같이 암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화재의 종류에 따른 소화 방법. 화재의 종류에는 총 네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A급, B급, C급, D급을 볼 수 있는데 A는 우리가 알 수 있는 일반적인 화재로서 주된 소화 효과는 냉각 효과로 이때 구분되는 색깔은 백색이 됩니다. 그 다음에 B급은 유류 또는 가스 화재로서 질식 효과를 주된 소화 효과로 사용하며 구분색은 황색으로 볼 수 있고, C급 화재는 전기 화재로 질식 냉각 효과, 그 다음에 구분색은 청색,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D급, D급은 거의 이제 일어나지 않는데 금속 화재와 주된 소화 효과는 질식 효과가 되겠고, 이때 구분색은 표시 없는 무색을 사용한다라는 거를 체크하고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부분을 체크해주면 되냐면 폭발 현상인 유브이씨이와 그 다음에 비엘이브이이에 대한 정의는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먼저 유브이씨는 어떻게 발생이 되는 거냐면 먼저 인화성 액체가 공기와 혼합이 돼서 점화원과 만나서 폭발하게 되는 것이 유브이씨이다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그래서 인화성 액체가 이때 밖으로 누출되면서 공기와 혼합됩니다. 그러면 공기와 혼합되면 연소 반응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때 또 점화원과 만나게 돼요. 점화원과 만나게 돼서 폭발하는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유브이씨는 자유로운 공간에서의 증기음 폭발로 볼 수가 있고 개방기 폭발로 구분할 수가 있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기상 폭발에 해당된다라는 것도 같이 암기를 해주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비엘이브이는 무엇이냐면 내부의 압력이 커지면서 비등 액체가 팽창하여 폭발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자, 그래서 이때 내용을 보게 되면 외부에서 발생한 어떤 화재로 탱크 내부의 비점이 낮은 액체가 비등 현상으로 인해 압력이 상승하여 탱크가 버티지 못하고 폭발하는 현상이 비엘이브이로 볼 수 있고, 이때 정의가 비등 액체의 팽창에 의한 증기 폭발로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탱크 내부에서 폭발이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밀폐기의 폭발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응상 폭발로 구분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서 폭발 하한계 부분, 그 다음에 폭발 상한계와 하한계가 있는데, 폭발 하한계란 무엇이냐면 폭발이 시작되는 가스와 공기 혼합 비율 중 가연성 가스의 최저 용량비가 해당되고, 마찬가지로 상한계는 이것의 최고 용량비가 해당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넘어가기 전에 우측에 있는 충전가스 용기의 도색 부분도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때 각각의 용기의 색상을 연결지어서 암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폭발 범위만큼 중요한 위험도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때 보게 되면 폭발 하한계분의 폭발 상한계 마이너스 하한계로 나와 있는데, 자, 이때 문제에서 하한계와 상한계가 그대로 주어져 있어서 풀어낼 수도 있지만 위에 있는 범위를 이용한 식을 활용해서 하한계를 따로 구하고 상한계 또한 따로 구한 다음에 계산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위에 있는 폭발 범위 공식과 위험도 공식은 둘 다 모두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었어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폭발 등급 부분은 그냥 가볍게 정독을 하고 안전 간격 부분만 체크하고 암기를 해주면 되겠어요.